간단하게 나나이모바를 만들겠습니다. 호두, 아몬드를 넣고 블렌더로 갈아주세요. 그리고 버터와 설탕, 계란은 중탕하여 준비해주세요. 갈아놓은 비스켓에 빵가루, 중탕한 버터를 넣고 섞어주세요. 오븐에 구울 필요 없이 냉장고에서 반나절 굳혀주세요. 우유에 전분가루, 계란, 설탕을 넣고 약불에서 중탕하여 커스터드 크림을 만들어주세요. 저는 10개 녹차가루를 조금 넣었습니다. 굳은 비스켓에 커스터드 크림을 올려주세요. 그리고 냉장고에서 2시간 굳혀주세요. 그리고 초콜릿에 버터, 우유를 넣고 중탕하여 주세요. 여기에 중탕하여 식힌 초콜릿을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냉장고에 굳혀주세요. 제누 산미 아메리카노 블랙은 스페셜티급의 우수한 커피를 블렌딩하여 적절한 산미와 고소한 맛이 균형이 있습니다. 산미가 있어 달콤한 디저트와 찰떡입니다. 달콤한 초콜릿 맛과 비스켓의 바삭한 맛, 그리고 코코넛의 맛이 잘 어울립니다. 달콤한 디저트에는 역시 산미가 있는 아메리카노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시중에 판매 중인 커피보다 더욱 진하고 섬세한 맛이 일품입니다. 기분 좋은 산미가 가득한 제누 산미 아메리카노 블랙 어떠세요?